현재 내일인 일월 삼십일일 콘텐츠 업데이트 패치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사실 운영진이 일월 안으로 신대륙 출시를 하고 마공 패치와 같이 신대륙을 출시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내일 진행될 패치는 신대륙 패치라고 볼 수 있으며, 그렇다면 오늘은 엘나스 지형에서 특이될 만한 드랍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주니어 페페는 눈 덮인 언덕에서 잡아줄 수 있으며 레벨은 삼십오, 주요 득템하는 아이템은 스태프 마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준다. 다음 주니어 예티 레벨은 오십이며 빙판 조심일에서 많은 몹들이 나오고 주요 보상으로는 장공 육십 퍼센트를 지급해주는 해자 몬스터이다. 다음은 오십오 레벨 헥터이며 헥터는 차가운 벌판 일에서 많은 몹들이 나오고 망토 민첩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지급해주며 엘나스에서 가장 많이 잡는 몬스터이다. 다음은 다크 주니어 예티 레벨 오십육 위험한 절벽에서 많은 몬스터가 나오고 주요 보상으로는 완드 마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지급해주는 친구이다. 다음은 육십오 레벨 예티이며 예티는 얼음골짜기 일에 가장 많은 몬스터가 나오고 주요 보상으로는 이브링즈, 환갑충을 지급해주는 착한 친구이다. 다음은 육십팔 레벨 다크 예티이며 날카로운 절벽 일에서 가장 많은 몬스터가 나오고 주요 보상으로는 망토 행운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지급해준다. 다음은 칠십오 레벨 웨어울프이며 날카로운 절벽 삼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흑갑충 완마 육십 퍼센트, 아공 육십 퍼센트, 귀지 십 퍼센트 등 많은 주문서를 지급해준다. 다음은 칠십팔 레벨 예티와 페페이며 얼음골짜기 이에서 많은 몬스터가 나오고 내전 수리검 망행 십 퍼센트, 스태프 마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획득할 수 있다. 다음은 팔십 레벨 라이칸스로프이며 늑대의 영역 삼에서 많은 몬스터가 나오고 드디어 필드 일반 몬스터에게 일비 표창을 획득할 수 있다. 다음은 다크 예티와 페페이며 팔십이 레벨의 위험한 절벽에서 가장 많은 몬스터가 나오고 스마 육십 퍼센트뿐만 아니라 두 손검 공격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까지 획득이 가능하다. 다음은 불독이며 시련의 동굴 위에서 가장 많은 칠십이 레벨 몬스터고 망행 백 퍼센트, 창공 육십 퍼센트, 피닉스 완드, 엔젤 윙즈를 드랍한다. 마지막으로 구십 레벨 파이어독이며 시련의 동굴 삼에 가장 많은 몬스터가 있고 망행 육십 퍼센트, 두손검 육십 퍼센트 주문서를 획득이 가능하다. 이렇게 내일 패치될 엘나스 지형의 몬스터의 위치와 주요 아이템을 메린디비 사이트에서 전부 확인을 할 수 있으니 다들 많이 찾아보길 바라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